이번 주 중에 저는 한 사랑하는 선배 목사님을 찾아뵐 계획입니다. 어떻게 그러실 수 있을까? 제 안에 참 많이 가슴앓이를 해야 했던 분입니다. 몇 개월 동안 씨름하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아합과 이세벨의 흐름이 맞는데, 그냥 잠시 정치인들 누구나 다 뭐 점집에 안 드나드는 사람 없고 그렇게 그냥 호기심이 한두 번, 때로는 그냥 그렇게 드나드는 그런 정도 수준이 아닌데 아무리 보아도, 그러나 내가 느끼고 판단하는 게 혹 잘못된 건 아닐지, 정치적인 편향 속에서 내가 그릇되게 생각하는 건 아닐지 고민하다가 연락을 드려서 제가 이러이러한 생각이 드는데 제가 틀렸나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목사님, 제 생각도 비슷해요. 저도 그런 부분들이 느껴져서 계속 기도해오고 있었어요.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그렇게 이 땅의 우상숭배가 우상이 지배하는 나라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던 분이, 그분이 갖고 있는 정치적인 위치는 익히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최소한 침묵은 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유튜브 영상들을 링크시키고 이런저런 글들을 보내는데 어떻게 이 두 가지가 양립될 수 있을까? 그게 안 느껴진다면 차라리 괜찮은데 어떻게 이게 공존할 수 있을까? 제 안에는 혼돈. 사실 이번 주 중에 찾아뵐 겁니다. 왜냐고요? 사랑하는 분이니까. 그분들도 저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니까. 어떤 하나의 사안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고 관점이 다를 수 있어요. 그것이 그 문제 앞에 싸워야 될 때는 치열하게 논쟁할 수 있고 싸울 수 있어요. 그러나 우리는 한 하나님의 형제고 주님께서 그 사람도 내 자녀라고 말씀하시고 나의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나도 또 다른 측면에 내 수많은 허물도 그분은 품어줄 때가 있었는데 나의 수많은 연약한 것들을 안아줄 때가 있었는데 내가 그거 하나 나랑 다르다고 내가 멀리하는 게 옳은가? 아니죠. 사랑이란 그런 거예요. 우리 교회가, 우리 가정이, 우리의 공동체가, 나아가는 이 민족이, 이 나라가 정치적인 지향점이 다른 것, 한 사람은 죽어야 되고 저주받아야 되고 이 나라에서 떠나가야 되는 어떤 사람과 더불어 우리가 사는 게 아니에요. 여야 누군가를 지지하고 반대하고 우리는 다 함께 살아가야 될 사람이에요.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주장하고 논쟁할 수 있어요. 다른 선택도 할 수 있어요. 그러나 우리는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. 그것이 신앙이에요. 그것이 복음이에요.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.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면서 우리 곁에 있는 형제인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나와 다른 그들을 사랑하라고, 때로는 허물까지도 끌어안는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없겠냐고 우리에게 부탁하고 계십니다. 그렇게 주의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